이스라엘 백성 사십 년간 무슨 생활했다고 했어?
아니야, 알아.
전도사님 많이 얘기했잖아.
거지 생활.
아니야, 거지 생활 아니야. 자, 인수야, 동물이야. 남극에서 살아. 네? 남극, 남극. 아, 북극곰. 아, 남극에서, 남극에서 산다고. 새야, 새.
자, 여러분들 세 번째 게임은 스피드 퀴즈예요.
가위바위보! 아, 또 졌어. 가위바위보. 왜 이렇게 못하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저 삼 등, 삼 등.
정민아, 준비됐지?
번호 뭐 하고 싶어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있어요.
칠 번이요.
칠 번.
칠 번. 자, 칠 번.
오케이, 럭키 세븐.
시작!
아, 뭐야, 뭐야. 좀 내려주세요. 앵글 밖으로.
오케이, 오케이. 하나, 하나, 하나. 그, 태양을 바라보는 꽃!
벌써 오 초 썼어.
해바라기.
정답!
통과.
그리고, 그, 베르사유의
궁전.
어? 그 말고, 예쁜 꽃! 빨간색 예쁜 꽃. 너가 받고 싶, 오케이! 그리고 하얀색에, 하얀색에, 오케이! 그리고 가, 가시나무, 가시 있는 거. 가시 있는데 사막이 있어.
네?
사막에 있는, 사막에 있는 가시나, 가시나 있는 풀.
선인장.
오케이! 그리고 우리나라의 국화?
아, 무궁화.
오케이!
청소년 일 분입니다.
자, 내 스탑 할게.
구 번.
구 번.
구 번.
자, 구 번. 시작!
하늘에 둥둥 떠 있는 거.
구름.
정답.
정답!
어, 바닷속에 있는 헤엄치는, 바닷속에 헤엄치는.
인어공주. 물고기.
정답.
정답!
그 다음에 바다 위에 둥둥 떠다니는, 바다에 이거 막, 그, 그 막 물고기 잡고 하는 거 있잖아.
낚시?
아니, 아니, 아니.
대?
어, 어, 한 글자.
낚싯대.
아니, 한 글자, 한 글자, 한 글자.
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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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낚시 빼고.
낙.
아니, <laughs> 아니, 바다 위에 떠다니는 거, 이거 돛 달고 하는 거 있잖아.
어, 배, 배.
그렇지.
정답!
그 다음에 어른들, 노인, 어르신들이 짚고 다니는 거.
자, 지팡이.
정답!
그 다음 찬양 중에 어디를 지나며 그 막 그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가지고 나간대. 두 글자.
궁전?
아니, 그, 아니, 궁전 말고. 그 사막, 사막같이 황량한 땅을 뭐라 그래, 두 글자로.
모르겠어요.
아니야, 아니야, 알아. 이스라엘 백성 사십 년간 무슨 생활했다고 했어?
아니야, 알아.
전도사님이 많이 얘기했잖아.
노예 생활?
아니, 노예 생활은 더 훨씬 오래 했고, 사십 년 동안 나가가지고 무슨 생활했다고 했지?
거지 생활.
아니, 거지 생활 아니야. 아니, 거지 생활 아니야. 그 황폐한 땅을 두 글자로 이야기하는데, 아, 뭐. 그러니까 하, 그,
한 글자씩 설명하세요.
가뭄.
아니, 그, 그래, 가뭄 있는 산에, 한자로 빛이 영어, 빛이 한자로 뭐야, 빛, 빛.
빛.
빛이 한자로.
빛빛.
샤이니.
아니, <laughs> 그건 영어고. 비, 미친 사람을 뭐라 그래?
네네?
미친 사람을 무슨 인이라고 하잖아.
비정상?
아니, 그 비정 <laughs> 미칠 무슨 자, 미칠 이렇게 막 아, 한자를 아,
한자 안 배우나 보네.
또라이.
어 뭐라고?
또라이.
또라이 <laughs> 한 글자로.
아, 여기서 바뀌었어.
이거 패스도 있어요?
없어요.
아, 없어요.
없어. 이거 무조건 해야 돼요.
네. 마지막 판.
기억 기억이 들어가고 그 영락 기억 <laughs> 기억하고 그 그 채소, 아 채소 말고 그 뭐지, 사과나 이런 거 통틀어서 뭐라 그래?
네. 과일.
그치? 그 첫 글자에다가 동그라미를 붙여봐.
과.
그래 그래 과에다가 동그라미를 붙여봐.
광야.
그렇지, 정답.
아, 정답!
네, 네 번, 네 번.
골라 일 번에서 십 번까지.
십일 번.
십일 번. 십일 번.
시작!
카테고리 말해도 돼요?
내 말하셔도 막 편해.
나라야, 나라.
어우, 쉽다.
남미에 있는 거고, 유명한, 남미의 유명한 나라. 세 글자. 삼바, 삼바.
정답.
오케이. 그리고 이게 여기 삼분의 이가 이번에 탔잖아. 뉴질랜드 옆에 있는 거. 오케이.
정답.
그리고 말 타고, 말 타고 중국 위에 있는 뚝뚝뚝뚝뚝뚝 두 글자. 오케이. 그리고 그 저기 뭐냐 그 아 이거는 그 이거 잠깐만.
아, 문제 못 내. 맞추기 잘못했네.
이게 이게 대륙이 이렇게 두, 대륙 이름이 나라 이름에 대륙이 들어가 있고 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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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그런데 일곱 글 여덟 글자야. 여덟 글자.
남아프리카 공화국.
오케이.
오!
그리고 휘바 휘바 세 글자 휘바. 어? 유럽의 휘바 휘바 어?
프랑스 뭐지?
아니야 아니야 휘바 그 그 그거 그거 자일리톨 자일리톨 그 세 글자고
애들이 이거를 몰라. 자일리톨 광고가 오래돼가지고.
자기 전 좋은 습관 롯데 자일리톨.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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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 아 뭐라고?
덴마크? 이거 솔직히 도산의 잘못이죠.
인정, 인정.
아니야 유럽 유럽 북미 북 북유럽 북유럽 북유럽
도사님 사줘야 돼.
북유럽이고 그 자일리톨인데 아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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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첫 번째 글, 글자는 그거야. 여, 그 첫 번째 글자는 그 머리에 너희들 끼우, 끼우는 거 끼우는 거 있잖아.
핀, 핀란드?
오케이.
오케이, 일 분 삼십삼 초.
일 번.
일 분 삼십삼 초. 어 미안 미안 진짜 미안.
야, 박, 박세바님, 박세바님 <laughs> 너무 설명 못 하신다.
아
지훈아 준비됐어?
네네, 삼 번으로
삼 번, 오케이, 삼 번.
시작!
어, 우리나라 정통악기인데, 그, 띵, 띠링, 띵.
정통한.
어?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가야금,
정답! 어, 그치. 맞아, 맞아. 그 다음에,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해갖고, 입으로 이렇게 작게 부르는 거 있잖아. 조개 모양이가지고, 피리 같은 거. 일, 이, 삼, 사. 그걸로 시작한. 오, 오, 정답!
오, 오.
하이, 미들, 그 다음에, 그, 그, 일렉 기타 말고, 그, 그치, 그건데, 그 앞에, 어, 장르가 하나부터, 그, 이디엠이라고, 이디엠을 우리나라 말로 이렇게 잘 풀면, 그 네가 말한 악기 앞에,
베이스 기타 앞에 일렉 베이,
그, 맞, 그 맞아. 니 잘 얘기한 일렉.
일렉 베이스.
근데 그 맞는데 그 약간 그 full name이 있어.
예?
그 full name이 있어. 그 네가 말하는 그 일렉 기타 앞에 그게 주, 줄임말이거든. 근데 그게 이제 다섯 글자거든.
어차피 지훈이는
아니, 보고 보면서 할 수도 있으니까.
오!
Electronic bass guitar?
어, 정답! 세, 세모난 거, 세모난 악기. 유치원 때 치는 거. 정답. 그 다음에 그 딱딱딱딱 조개 모양이었고 했는. 정답! 몇 초예요?
일 분 이십오 초.
아, 아, 청풀 이겼어! 청풀 이겼어!
어, 여기서부터는 이게 자막 편집을 아, 너무 힘들어서 이제 자, 그냥 안 하려고요. 그래, 이 앞에까지는 이렇게 자막인데 여기 보면 타임라인 보면 알겠지만 이게 자막 넣는 게 진짜, 아, 진짜 보통 일이 <laughs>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자막 작업 열심히 했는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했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까 거기서부터는 이제 자막 작업 안 하고 그냥 할게요. 여러분들 좀 양해해 주시고 여기서부터는 그냥 <laughs> 그냥 봐주세요. 여기서부터 거의 자막, 자막 작업 거의 안 했어요. 그냥 여기서부터 그냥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청삼이, 여러분 청삼이 우승해가지고 청삼 누구죠?
네, 일 등! 나정윤.
네, 정윤이한테 어, 선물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박수! 아, 아, 선물이 뭐죠?
선물이 뭐죠?
배스킨라빈스
배스킨라빈스 파인트.
예슬이 청이란데요. <laughs>
야, 진짜. 아,
청풀 다 대거 이탈하는데 지금. <laughs>
지, 지혜도 청이란데.
아, 진짜 너무하다 진짜 얘들아, 나 진짜.
청풀 다 안 해. 나 안 해.
네.
어, 지안아!
일이요.
오케이, 일.
시작!
시작! 자, 이건 학용품이야. 자, 그 다음 연필 말고 우리가 똑딱똑딱 쓰는 거 뭐지? 그치, 그 다음에 어, 네모 말고 이렇게 생긴, 그렇게, 그, 그 길이 재는 거, 길이 재는 거. 그, 자, 그건데, 사각형 말고?
줄자?
아니, 아니, 삼각, 아!
아!
어, 점을 딱 꽂고 원을 그리는 학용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이 기울기를 계산하는 거. 그 다음에, 어, 어, 이거, 이건데, 이건데, 이거, 이거, 이거 자르는 건데, 그냥 일반, 그거 맞아. 그건데, 다른, 어? 그 약간, 어, 이렇게 지깍지깍지깍 이렇게 찌깍찌깍 잘려, 잘리는 거 있잖아. 펭귄 말고, 왜, 왜, 왜?
네. 펭귄 말고.
펭, 펭수, 펭수처럼, 펭, 펭수랑 비슷한 발음이야.
아는데 생각이 안 나는 것 같은데.
네, 아는데 생각이 안 나요.
그, 그 이상하게 잘리는 가위 있잖아.
한 글자씩, 한 글자씩.
어, 맞아, 정답!
일 분 육 초에 네 문제.
일 분 육 초.
네 문제.
일 분 육 초 네 문제. 아, 지안아, 미안하다.
네 문제.
설명이 너무 어려웠어. 미안하다. 아, 지안아, 고맙다.
아, 우리 부서 애들이 주축인 애들이 부서 빠져나간다니까 심장이 너무
그러니까 이번에 잘하셔야죠. 이번에 이번에 만회하기 위해서
주축인 애들이 <laughs> 정의를 한다고.
누구한테 전화?
만회하. 사. Are you ready?
네.
오케이.
시작해주세요.
네, 시작!
자, 영화야.
아, 진짜 양아치다 진짜.
이런 여태까지 이런 맛 없었다. 그래, 지니, 지니.
그래, 너에게는 계획이 있구나.
기생충.
우와.
그리고 해외, 아, 뭐야 이거 내가 못 봤어. 그 황정, 황정민 나오는 그 해외에 가서 일하고 오는 감동 영화. 네 글자.
아, 아.
자, 오케이. 그리고 우주 가서 우주 가서 no no 하는 거.
오.
네?
우주에서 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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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는 게 아웃, 들어오는 게
No, no.
인.
거기서부터 다섯 글자.
아, 아, 아.
그 버스 버스 땡미널.
아, 인. 인터.
어!
어, 뭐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인터. 저기 있잖아 또.
인터체인지.
그, 그 우리가 하는 거 땡, 땡피드 퀴즈.
인터 뭐예요? 아, 인터.
오케이. <laughs> 아, 너무 야, 왜 마지막 너무 어렵다. 아, 일 분 삼십육 초.
뭐야?
오, 오. 시작.
음식이야. 그, 아, 아!
끝났다. <laughs> 안녕. 청일, 청일로 잘 가.
그, 그, 파리바게트에서 파는 메인인 거. 그, 아니, 그, 아, 생일 축하합니다.
빵.
생일 축하합니다인데, 근데 네 글자야.
케이크.
내가 좋아하는 거.
조각 케이크.
그거, 그거 아니야. 그런데, 그, 네덜란드에서 주로 그,
끝났다.
초코 케이크.
아니야. 그거 말고, 다른 거.
일부러 가자.
유명한 거.
티라미슈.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그, 그 케이크 맞는데.
간다, 간다. 자, 주가 잘 가고, 지가 잘 가.
아, 근데 우유, 우유를, 우유를 발효시켜서 만든.
얘들아, 청일로 와, 청일로.
아니, 아니야.
잘 가.
네 글자, 네 글자.
여덟 시 반에 오면 돼, 비전월.
쭉쭉 늘어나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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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쭉쭉, 쭉쭉 늘어나고, 피자에도 들어가고, 이게 그냥,
피자, 피자 위에.
치즈케이크.
어, 맞아, 그거야. 그리고, 아, 이거 너무해, 진짜!
이거 겁나.
이거는, 진짜 미안해. 그, 얘가, 얘가, 저, 저, 이것도 그, 긴 거를, 긴, 긴 거를 뭐라고 하지?
<laughs> 하세요.
한문으로?
롱.
아니, 한문으로, 한자로. 길, 아, 기, 긴,
그거 어떻게 알아요?
한 자리에 나 공부 안 하나 봐.
긴 거를 한자로 뭐라 그러지? 나는 단신이잖아. 그러면은, 키 큰 사람 뭐라 그래?
장.
어, 그거 장. 그리고 물고기? 물고기를 한문으로 하면?
고등
우리나라
모르겠어요.
물고기를, 응, 고등?
구, 고등
응.
너무 주워 먹는다. <laughs>
갈 아니 <laughs> 갈 치.
갈, 어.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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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기야, 이거.
장치.
장, 무, 장, 어.
어, 탈락, 탈락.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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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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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 나. 패스.
아, 진짜 미안해. 애플. 이게, 아니, 얘 진짜,
아, 제가 시간 멈출게요, 잠시.
빵에 발라먹는 거예요, 빵에.
아니, 세 글자, 세, 세 글자거든?
빵에, 빵에 발라먹는 거.
빵에 발라먹는 거, 그래. 빵에 발라먹는 건데, 빵에 발라먹는 거 뭐지?
딸기잼.
근데 그게 애플이야.
버터.
아니야.
사과잼.
오케이, 사과잼. 그리고 이거 피, 피째 있는 거를, 소 피를 뭐라 그러지? 두 글자. 소 피.
소피요?
어, 소, 무, 소, 피.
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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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소피 마르소.
아, 그,
그건 알아, 또.
소피 마르코.
근데 얘, 얘네는 이거 몰라. 얘네는 이거,
아, 잘 뽑으셨어요, 나.
해장, 해장국인데, 해장국인데,
설명을 잘해야죠, 그러니까.
선, 선지?
오, 맞아 맞아. 두 글자. 오케이. 그리고 뜨거운 물에 담궈서 먹는 거. 네 글자. 고기를 뜨거운 물에 담궈서 살짝 살짝 담궈서 데쳐서 먹는 거. 네 글.
샤브샤브.
오케이.
이 분 삼십구 초.
자, 이 분 삼십구 초.
야.
선생님 진짜 실망이에요.
아, 진짜 미안해.
네.
시식해.
지금
네, 다시 전화할게.
네.
저도 할게요.
자, 청소년 일부 플러스 여러분들 제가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 드립니다.
팔 번.
시작!
자, 인수야, 동물이야. 남극에서 살아.
네?
남극, 남극.
아, 북극곰.
아, 남극에서, <laughs> 남극에서 산다고. 새야, 새.
펭귄.
그렇지. 그 다음에 아프리카에 사는데 목이 길어.
기린.
그렇지. 그리고, 어, 찍찍하고 우는 동물이야. 그 조그만한.
참새.
찍찍찍찍 그 막, 해, 나쁜 동, 아, 햄스터인데 햄스터가 이 한 글자야, 한 글자.
참새, 참새. 기니피그.
그렇지. 그 다음에 입이 막 커가지고, 막 새가 여기 와가지고 이 청소해주고 그래.
하마.
막 이, 어? 아니, 새가 아니라, 아, 아, 입이 막 커.
어?
독수리.
아, 아, 독수리는 입이 작잖아. <laughs> 입이 커. 입이 커. 입이 큰데 파충류야, 파충류.
거위?
어, 거미는 곤충이고, 영어 되게 괜찮아요.
영, 영어로 해요, 영어. 네.
크로커다일 있잖아. 몰라? 그 막. 그 이거 가죽 갖다가 가방도 만들고 그래.
어.
아, 오리.
오리 말고, 그 오리는 새고 파충류라고 뱀 이런 건데, 하마한테 잽도 안 되고, 그 막 물 속에도 들어갔다가 물 밖에도 나오고 냉혈 동물이야. 피가 차가워.
야, 냉혈 동물.
두 글자.
있어요?
그런 게 있어요.
어, 그런 게 있어. 그런 게 있어. 뱀, 뱀, 뱀인데 이거는 발이 달렸어.
아, 도마뱀.
아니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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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물 속에서 사는데 아프리카에도 주로 많고 바다에도 있고 아무튼 엄청 많아. 비명 지를 때 소리 어떻게 질러?
별, 별.
우리가, 우리가 그 음표 있고 하는 거 있잖아. 음표 그거 그 책, 그 과목 이름이 뭐야?
아, 음악.
응, 첫 글자가 그거고 두 번째는 생선인데 고등, 고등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렇지, 고등. 너 방금 얘기했는데 고등.
고등어?
어, 그래서 그 너가 아까 말한 그거랑 이거 뒤에 그 고등 이거에 그거를 합쳐봐. 음버 이거랑 고등버 이거. 이게 그게 어려운, 이게 그렇게 어려운 동물이 아닌데. 입이 패스.
패스해요, 패스, 패스.
그 다음에 나무에 매달려서 사는 그거.
어? 끝. 끝. <laughs> 역대급 삼십칠 초를 깰 수가 없네. 아, 진짜 너무 잘했다.
아, 다음 주에 삼십칠 초를 깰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면 돼. 일 분 삼십칠 초, 다음 주
자, 다음 주에 찾아뵐 때는, 다음 주에 찾아뵐 때는 부서 상관없이 여러분이 참가하고 싶은 전도사 골라주시고요.
일 분 삼십칠 초? 그럼 못하시면 어떡해요?
네? 그럼 전 촬영만 하겠습니다.
못하시면 어떡해요?
<laughs> 제가 뭐 어떻게 해요?
그러셨네요.
이것도 지금 내가 쓰고 있잖아요.
네. 근데 전 벌칙 아니에요. 이거 제, 제 거예요.
여러분 빨리 이제 담임 목사님이 방송하고 계세요.
<laughs>
유튜브 결국에는 유튜브 결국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결국 안 됐어요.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뭐 안 돼요. 왜 이렇게 안 되는지 모르겠어. 근데 하여튼 이렇게 됐고요.
네.
자,
고생하셨어요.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 주에 봐요.